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분갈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분갈이 주인공은 꽃동산다육에서 왔고요. 전부 다 7,000원씩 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색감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피치걸인데요. 정말 복숭아 빛감으로 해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 9cm 포트에 완전 얼큰이 외두로 되어 있는데 엽성 환엽이면서 통통하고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백분감 치인하면서 이렇게 예쁜 이 아이 피치걸 이 아이 7,000원에 왔고, 다음에 이 아이는 보니따 군생이에요. 이 보니따 군생도 7,000원인데요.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도 백분감 진짜 많고요. 보라 점박이 이렇게 물이 들고 있네요. 이 아가도 물이 좀 더 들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7,000원. 다음에 이 아이는 퍼플 틴트. 저한테 이렇게 삼두 사장님이 선물로 해줬는데요. 보통은 퍼플 틴트는 쌍두였어요. 전부 다 쌍두가 7,000원으로 왔답니다. 이 아이들 오늘 제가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퍼플 틴트, 요 피치걸 이 아이는 제가 처음 키워보는 것 같습니다. 이 보니따는 이렇게 군생 말고 조금 얼굴 작은 아이 제가 하나 키우고 있거든요. 이 아이 이렇게 흙 털어볼게요. 지금 이 아이들 요즘 봄이 따뜻한 봄이 오잖아요. 그래서 재배농구에서도 막 물을 줘가지고 아이들이 막 이렇게 다 젖은 것 같아요. 아마나 세상에 산발이로 콕 찍었어요. 세상에 미안 미안. 완전 상처를 냈습니다. 다행히 맨 아래 입장이라서 하엽으로 지겠죠. 많이 흙이 젖어 있어서 먼지 안 날려서 좋습니다. 먼지는 안 날리는데 이렇게 물이 많이 먹었을 때는 또 잘못하면 잎장이 잘 떨어져요. 통통해 갖고 물을 너무 잘 먹어서 잎장이 또 떨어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잘 먹은 아이는 분갈이 할 때 좀 조심해야 돼요. 잎장 떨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해주고요. 지금 보니까 뿌리도 건강하고요. 목대도 건강하고 그렇습니다. 어우, 예쁘겠죠? 이 아이는 퍼플 틴트고, 와, 오늘은 정말 날씨가 너무 좋아요. 완전히 전형적인 봄 날씨처럼 봄바람이 막 불고 있어요. 봄바람이 불어서 완전 좋습니다. 아, 진짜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봄을 마음껏 즐기고 싶은 그런 느낌. 이 아이는 지금 포트에 뿌리가 꽉 찼어요. 지금 보면 이게 뿌리 다 보이나요? 묵은 뿌리가 너무 많아서 이 아이는 좀 묵은 뿌리를 걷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뿌리를 돌돌 말고 있어요. 지금 묵은 뿌리가 너무 많아갖고 돌돌돌돌 뿌리를 말고 있네요. 이렇게 꽉 차게 꽉 차게 뿌리를 말고 있습니다. 대박! <laughs> 장난 아니네요. 뿌리가.
하엽을 좀, 오, 대박. 꿀벅지, 꿀벅지 하고 있습니다. 꿀벅지. 아유, 이쁘다. 어쩜 이렇게 목대 미인이었어. 목대를 완전 숨기고 있었네. 이렇게 꿀벅지였는데 뿌리 엄청 건강해 보여요. 뿌리가 이렇게 기다란 아이가 돌돌돌돌 말고 있었던 거고요. 목대 엄청 좋고 뿌리도 좋습니다. 완전 건강해 보이는 뿌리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흙을 좀 털었고, 아이고, 가위가 어디 갔냐. 가위가 떨어졌구나. 가위로 뿌리가 너무 길어서요. 가위로 좀 싹둑 잘라줍니다. 이렇게 목대 너무 좋죠? 예쁜 피치걸. 다음에는 보니따 흙 털어볼게요. 보니따는 너도 젖었니? 얘는 많이 젖은 것 같지 않은데? 그쵸. 이 아이는 딱 만졌을 때 그래도 살짝 젖어 있네. 좋습니다. 분갈이하기 딱 좋은 컨디션을 하고 있네요. 이 아이도 뿌리 건강해 보이고요. 이 아이도 목대 좋습니다. 목대도 좋고 뿌리도 좋습네요. 너무 좋네. 하엽을 좀 떼줄게요. 하엽도 손대면 잘 떨어지는 하엽입니다. 하엽도 잘 떨어지는 하엽이라서 좋아요. 아이고, 전화가 오네. 오, 갑자기 전화가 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전화 통화하고 다시 분갈이하고 있습니다. 제가 남편 이모, 그러니까 저한테는 시이모님이죠. 시이모님한테 제가 다육이 선물을 보냈습니다. 남편 통해서 이모님이 화초 키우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시이모님 좀 다육이랑 다 갖다 드려라. 그래서 남편이 시이모님한테 다육이, 흙, 무슨 화분 뭐 이런 거를 잔뜩 편에 보냈더니 지금 시이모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고맙다고. 뭐 이렇게 많이 보냈냐, 고맙다. 내가 이거 키우다가 죽이면 어떡하냐 <laughs> 한 걱정하시면서 전화를 끊었답니다. 아차. 차차. 완전 이 아이 목대도 굉장히 건강해 보이죠? 목대도 굉장히 건강해 보이고요. 지금 보면은 여기 엄마 목대에 아가 자구가 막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는 지금 보니까 적심군생이 아니네. 왠지 적심했을 것 같은데 적심이 아니네요. 신기하네. 이 아이도 묵은 뿌리는 좀 잘라냈고요. 아이고, 예쁘겠죠? 오, 여기 위에 하엽 위에서 빼주고요. 여기도 어우, 안 떨어지네. 됐습니다. 오늘 분갈이 화분은 이 화분, 예전에 행복한 꽃그릇에서 보내줬던 그림분이에요. 소녀 소녀가 이렇게 누워있고, 이 아이도 행복한 꽃그릇에서 온 중국산 수입 화분인데 여기가 오렌지 복숭아 빛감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피치걸을 제가 분갈이 해주려고 골랐습니다. 피치걸 해주고 여기 두 개는 제가 군생을 하나씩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마사 넣어볼게요. 흙을 좀 넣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복숭아 피치걸 넣어주고, 여기에다가는 퍼플 틴트, 퍼플 틴트, 퍼플 틴트. 오, 예뻐. 너무 예뻐요. 완전 사랑스러운 퍼플 틴트. 여기에는 보니따 군생 이렇게 넣어볼게요. 여기 두 개를 바꿔주는 게 색감이 훨씬 예쁠 것 같네요. 이렇게 바꿔서 분갈이 해볼게요. 분갈이하기 쉬운 목대에 있는 피치걸 먼저 해볼게요. 이렇게. 콩콩콩 콩콩콩 해주고요. 쑥쑥이도 해줄게요. 자, 완전 통통해서 너무 귀엽네. 완전 귀여워요. 엽성 너무 통통해갖고. 귀엽네, 귀여워. 세상에. 너 이렇게 귀여워도 되니? 완전 통통하고 너무 예쁩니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피치걸 완성했고요. 다음에는 보니따 해볼게요. 보니따 군생. 너는 수영을 어떻게 잡아줄까? 아가자고 앞으로 오게 이렇게 해줄까요? 가분수 같아. 가분수. 얼굴이 많아가지고 완전 예쁘네. 완전 꿀벅지하고 있는 보니따 군생입니다. 콩콩콩 콩콩콩 했어요. 이 아이도 마사로 복토해줍니다. 복토 넣어주고, 예쁘다. 보니따 군생. 와, 여기 좁은 입구로 쏙 들어가서 너무 귀엽죠? <laughs> 이렇게 해주고 다음에는 퍼플 틴트 해볼게요. 퍼플 틴트. 이 아이는 엽성이 환엽이고요. 보라보라한데 이 아이 제가 촬영할 때 샘플을 봤거든요. 샘플을 봤는데 보라 주황? 그런 느낌? 보라 주황 생각이 되나요? 좀 보라색과 주황색의 중간쯤? 그렇게 됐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 그렇게 물이 들면 진짜 예쁠 거예요. 엽성도 환엽 스타일이라서 물이 들으니까 너무 예뻐. 촬영할 때 샘플 같은 조금 물드는 아이가 하나 있었는데 너무 예뻤어요. 이 아이도 아마 그렇게 예쁘게 물들면 진짜 예쁘겠지요.
마사로 복토 해줍니다.
모르겠어 봐.
자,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여기 보니따 군생 퍼플 틴트 삼두, 그리고 여기는 피치걸, 이렇게 주황색에다가 동색으로 분갈이 해줬습니다. 이 아이 지금 100분이 주어졌는데요. 100분이 있으면서 복숭아 빛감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랍니다. 이 아이들 커가는 모습 종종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